12월 14일 후엠아이. 오늘 점심 식사가 끝나고 오후에 준비해 놓은 재원 환자들의 약을 층마다 올리기 위해서 층마다 올라갔습니다. 7층부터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7층에 올라갔더니 처음에 내가 입사했을 당시 나를 힘들게 했던 선생님이 어느 순간부터 교회에 나오기 시작을 했고 오늘 또 수요 예배에 함께 참석을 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 선생님은 어느 날부턴가 나를 보면 너무너무 친절하게 아는 체하고 인사를 합니다. 그런 선생님의 모습을 보니 저도 기분이 좋았습니다. 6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예쁜 우리 집사님 선생님이 계셨습니다. 항상 정말 소녀 같은 모습으로 나를 맞아주는 집사님 선생님이 너무 좋습니다. 5층으로 내려갔습니다. 단발머리 선생님이 계십니다. 이 선생님은 제가 아직 이름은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정말 제가 마음속으로 너무 좋아하는 선생님입니다. 제가 입사를 해서 토요일 날 일이 익숙하지 못해서 1시 반에 퇴근을 해야 될 사람이 5시까지 일을 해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선생님이 나의 사정을 어떻게 알고 내려와서 나의 일을 도와주셨습니다. 항상 이 선생님은 전화를 할 때도 나에게 말을 걸 때도 항상 겸손한 모습과 온유한 모습으로 나를 대합니다. 이 선생님을 볼 때마다 저는 참 마음이 따뜻합니다. 4층으로 내려갔습니다. 활기발랄한 우리 윤 선생님이 그곳에 계셨습니다. 항상 정말 긍정 마인드로 모든 사람에게 에너지를 쏟아붓는 이 선생님, 이분도 크리스찬입니다. 오늘 약을 층마다 이렇게 갖다 주면서 층마다 앉아있는 반가운 얼굴들을 보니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 층마다 들어갈 때 선생님이 앉아있는 그 얼굴을 보자마자 기분이 좋아지는 그 모습이 나를 되돌아보게 했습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고 싶다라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나도 누군가가 나를 찾아올 때, 나를 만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지는 그런 존재이기를 소망합니다. 바라크.